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가성비가 좋은 피부과 시술이 뭐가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주관적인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가성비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레블라이트 레이저 토닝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토닝 레이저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저희 병원은 레블라이트 레이저로 할 수 있습니다. 왜 가성비를 얘기할 때 이 레이저가 첫 번째로 생각이 들었느냐? 우리가 이제 기미를 없애든지 오따 모반을 없애든지 이렇게 미백할 때 레블라이트 레이저를 많이 쓰게 되는데, 쓰다가 보니까 이게 미백뿐만이 아니라 너무나 광범위하게 다른 것들이 많이 좋아지더라는 거죠. 피부의 탄력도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주름이 생기는 것도 상당히 delay 시킨다. 이게 논문에도 나와 있고, 실제로 오따 모반 같은 것들을 치료해 본다면 오따 모반이 완벽하게 치료된 부위에는 주름도 거의 완벽하게 없어지고 또 반대쪽에 비해서 앞으로 주름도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 이게 미백을 치료하려고 시작한 레이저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치료할 수가 있기 때문에 레블라이트 레이저를 기본적으로 시술을 하면서 다른 레이저를 하는 것은 상당히 이득이 있을 것 같고, 레블라이트 레이저 하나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치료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름 때문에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주름을 이제 뭐 수술이 아닌 바에는 우리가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보톡스를 이용하면 이게 일시적으로 없앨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그걸 영구적으로 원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더블 타이트라는 치료가 있는데, 이 치료 단일가가 이렇게 뭐 싼 치료는 아니지만 이 치료를 했을 때 다른 치료를 굉장히 많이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다. 특히 이 주름이라든지 탄력 같은 것들은 뭐 울세라나 써마지 같은 것들을 굉장히 좀 해야지만 얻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가성비를 따져가지고 치료를 한다, 리프팅 자체를 생각을 안 하고 한다 그랬을 때 이 주름 자체를 더블 타이트는 진피 위쪽을 잘 치료하고 그 다음에 스킨 부스터를 우리가 원하는 거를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성비 좋게 주름이라든지 탄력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드름 흉터를 치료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여드름 흉터를 치료할 때 요즘에 그 에너제트라는 치료가 있습니다. 이 에너제트는 아주 많이 비싼 치료는 아니죠. 과거에 비하면 이제 우리가 여드름 치료를 하려고 그럴 때 엑소덤이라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고가의 치료들을 해가지고 치료하고 했는데, 뭐 부작용이라든지 아니면 생활의 불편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에너젝트의 그 원리는 그 흉터를 잡고 있는 아주 딱딱한 조직을 끊어주면서 다른 물질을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밑에 있는 그 바닥에 있는 흉터를 쉽게 올라오게 하고, 그 다음에 밑에를 채워줘 가지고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인데, 뭐 과거부터 있던 방법인데 이 에너젝트가 이제 새로 최근에 많이 기계가 좋아지면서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흉터 치료에 있어서 가성비에 있어 가지고 이 에너젝트는 한 번쯤 꼭 생각해 봐야 될 치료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가성비가 상대적으로 좋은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